왕초보 탁주.
쪼꼬.
쪼꼬야, 나 무료 상자에서 브롤러 나왔어.
브롤러?
로사야, 로사.
<gasps> 로사?
<laughs>
엄청나다. 나도 갖고 싶다.
역시 탁주 클래스 부럽지?
응, 부러워.
탁주가 이렇게 캐릭터도 막 나오죠. 그리고 우리 조금만 더 하면 한 판 정도만 이기면 showdown 열린대.
쇼다운?
Showdown 우리 한 판만 하고 showdown 가보자.
그래.
좋아, 준비
완료!
시작한다.
시작하지.
쪼꼬야 가자.
가자, 가자. 출발, 출발, 출발.
상대는 누구냐? 이쪽으로 가서 어어어어 이쪽으로 가서 접근을 해야겠구만.
굳이.
접근 접근.
받아라, 받아라, 받아라!
뻥뻥뻥. 나이스. 마무리.
좋아, 좋아, 좋아.
하하. 쓰러뜨렸고. 어, 저쪽에서 온다.
좋아, 좋아.
저쪽에서 온다. 조심해야 돼. 그쪽 조심하세요.
받아라, 받아, 받아, 받아!
조심하세요. 뻥뻥뻥 뻥. 나이스.
좋아, 좋아. 받아라, 받아라.
쪼꼬야 두 명 쓰러뜨렸어.
오빠 여기, 여기 숨었어, 숨었어.
두 명 쓰러뜨렸어.
오, 오빠 숨었어, 숨었어.
쓰러뜨려버려. 쓰러뜨려버려.
어, 오빠 안 돼.
쫓아. 쫓아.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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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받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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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아라.
갑자기 나 안 움직였어.
오, 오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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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받아라, 받아라, 받아라.
깜짝이야. 또 안녕 안녕.
우와, 우리 팀 엄청 잘한다.
<laughs> 우리 이거 이기고 showdown 가볼 거지로.
밟아줄 거지롱.
Showdown 가볼 거야 친구들아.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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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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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 저 데미지 엄청 세네.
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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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다.
야호!
짠.
쓰러뜨렸고요. 어, 아, 좋아, 고마워.
헤헤.
얘도 쓰러뜨렸고.
좋아, 좋아.
이제 우리 곧 이긴다.
이긴다, 이긴다.
이긴다 이긴다 이긴다.
와라, 와라.
여기 오면 쓰러지지.
우린 협동 공격.
<laughs> 오면 쓰러지지. 뻥! 나이스!
우와, 우리 엄청나다.
뻥!
어, 이겼다.
아, 이겼다! <laughs> 스타 플레이어 듀오 showdown. 어?
어?
쪼꼬야 여기 아이템 있다. 아이템.
아이템? 아이템?
아이템 먹으러 가자.
먹자, 먹자, 먹자.
아이템 부숴가지고. 어, 이거 뭐 나오네. 이거 먹, 먹어주고.
뭐 나오네, 뭐 나오네.
여기 옆에도 있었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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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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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친구들다, 친구들다.
어, 저기 누구 친구들 있다. 친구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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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덤비시오. 나 체력 없다. 체력 없다.
친구들.
쪼꼬야 뒤로 빠져. 뒤로 빠져.
자, 자, 안 돼!
아이고, 아이고, 안 돼. 안 돼. 쪼꼬야. 어, 쪼꼬 부활할 수 있나 보다.
어, 그런가 보다.
내가 여기서 시간 좀 끌게.
어?
쪼꼬 부활을 시키자.
오빠, 오빠.
어, 저 친구 온다.
어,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온다. 뻥, 뻥, 뻥!
오, 오, 좋아, 좋아, 좋아.
아싸! 내가 쓰러뜨렸다.
가자. 가자, 방 덤벼라.
덤벼라! 덤벼라! <laughs> 덤벼라!
덤벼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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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덤벼라.
오! 오, 탁주 체력이 없고요.
오, 됐다, 됐다.
좋아, 좋아. 어, 내 캐릭터 왜 이상한 데로 움직여? 어, 얘 살아났다.
오, 안 돼. 어.
어, 쟤 쓰러뜨렸어, 내가.
오빠, 나 어떡해.
어이구, 쪼꼬야 기다려. 내가 부활해줄게.
어.
걱정하지 마, 걱정하지 마.
오빠 여기 풀숲에 숨은 것 같은데?
걱정하지 마세요. 내가 살려줄게요. 뻥! 나이스!
우와! 좋아, 좋아.
어, 쪼꼬야, 우리랑 한 팀 더 남았대.
살았다. 오, 한 팀?
결승전이야, 결승전.
결승전 찾아. 어, 저기 있다.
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어, 어려울 것 같은데.
어떡하지?
빵! 약간 숨어가면서.
안 돼!
어, 안 돼! 쪼꼬야! <laughs> 쪼꼬야 쓰러졌어. 어떡해. 어, 이쪽으로 피해주고.
어떡하지?
잠깐 시간 좀 끌다가. 빵! 빵! 우와, 내가 다 쓰러뜨렸다!
우와!
<laughs> 탁주 클래스! <laughs> 이번엔 로사다!
오, 나는 젤리다.
<laughs> 로사 어디?
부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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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셔.
로사 사정거리 되게 짧네.
그래?
접근 캐릭터.
어, 그러네. 진짜 짧네.
얘 궁극기는 방어던데, 방어. 어, 여기, 여기.
오, 여기 두 있다.
여기 두 개 있다. 두 개 있네.
있네.
가서 먹어줘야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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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야호! 이거 먹고 강해지자.
오, 여기 온다, 온다.
어, 저기 친구들 있다. 친구 있다. 여기, 여기. 쪼꼬야 이쪽으로 와야 돼. 이쪽으로 오세요. 저 친구 혼자 다니네.
오, 여기도 있는데.
혼자 다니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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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아파, 아파.
오빠, 오빠. 오빠, 오빠. 안 돼, 안 돼, 안 돼.
아프다, 친구야.
빨리, 빨리, 빨리. 빨리.
아프다, 친구야.
됐다, 됐다.
오케이, 오케이. 쓰러뜨렸고.
좋아, 좋아.
좋아, 좋아. 받아라, 파파파. 나이스.
됐다, 오빠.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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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아이템 먹어주고요. 나 체력 채우고.
오, 오빠, 오빠, 위에, 위에, 위에 싸움 났어.
쪼꼬야, 쪼꼬야, 조심, 조심, 조심.
위에 싸움 났어. 싸움 났어.
싸움 났어?
오, 위에 살짝 봤는데 싸움 났어.
나 필살기도 있어. 어, 여기, 여기. 싸움 났다.
야, 먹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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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자.
이때다! 이때다!
먹자.
<laughs> 어, 또 결승전이다. 어, 저기 팀 있다, 저기 팀.
좋아. 저기, 저기.
쪼꼬야, 쪼꼬야. 가자, 가자! 필살기! 나이스!
필살기!
어, 이거 캐릭터야?
좋아, 좋아. 오, 오, 이거 캐릭터인가 봐.
오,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이거 보스인가봐.
엄청 세다.
보스 캐릭터가 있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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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템.
세다, 세다.
어, 여기 친구 있네.
좋아, 좋아, 좋아.
친구야. 친구야, 이리 와라.
받아라!
<laughs> 나이스!
됐다! 오!
어, 여기 친구 살아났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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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이 와중에 살아났어. 쫓아가, 쫓아가. 쪼꼬야, 쫓아가.
쫓아가, 쫓아가.
쫓아가. 계속 쫓아가, 계속 쫓아가.
쫓아가. 몰아, 몰아, 몰아.
뭐라, 뭐라. 내가 이쪽으로 갈게.
몰아, 몰아.
내가 이쪽으로.
몰아, 몰아.
뭐라, 뭐라. 오케이! 나이스! 어, 친구 또 살아난다.
오! 좋아, 좋아.
필살기!
몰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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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아.
나이스!
와하!
우리가 왔다.
상자부터 먹자.
상자부터, 그 상자도 그 상자도 상자를 열어 먹어주고.
이 상자도
어, 저기 상자 보이는데?
가볼까?
어, 아래쪽에 친구들 있어. 우리 여기 상자 먹자. 이거 이거 상자 먹어서 더 강해지고. 상자 위쪽에 있나? 위쪽에 친구가 있는 것 같은데.
오빠 조심해야 될 것 같아.
조심조심. 이쪽으로 가볼까요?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어, 저기 있다.
여기 싸우고 있다, 싸우고 있다.
싸우고 있다, 싸우고 있다.
우리도 끼어들어 볼까? 어디에? 어차!
뒤로!
어차! 나이스!
오빠, 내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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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laughs> 덤벼라! 쪼꼬, 쫓아가, 쫓아가, 쫓아가.
덤벼라!
야, 나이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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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쪼꼬야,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에 이 친구 혼자 있는 것 같은데. <laughs> 혼자 있는 것 같은데.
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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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
안녕, 친구야. 안녕. 나이스! 체력 좀 채우고.
체력 좀 채우고.
체력 좀 채워주고. 세 팀 남았다.
어, 좋아, 좋아.
어, 저기 있네.
저기 있네.
여기 있네.
혼자 있네.
덤벼라.
혼자 있네.
필살기! 나도 방어 썼지롱. 나이스!
필살기! 좋아, 좋아.
쪼꼬야, 얘 필살기 쓰면 체력 엄청 안 깎여.
와, 오빠, 오빠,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있다, 있다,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나이스!
좋아, 좋아, 좋아.
어, 이제 결승전이야, 결승전.
결승이다. 좋아, 좋아.
결승전 우리 아래쪽에 있는 것 같아.
여기 있다.
여기 있네, 여기.
오빠!
여기. 덤벼라!
됐다!
<laughs> 나이스!
오, 우후!
쓰러뜨렸다! 야호! <laughs> 가자! 여기 아이템이 보였지?
가자! 보이지, 보이지.
이쪽에서 아이템을 먹어주고.
받아라! 먹고 또 먹어.
좋아. 아이템을 또 찾자.
어, 여기 사람 있다.
아이템.
여기 있다, 있다. 애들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오, 여기, 여기. 쪼꼬야, 조심해, 조심해.
조심해, 조심해, 조심해.
쫓아온다, 쫓아온다.
쫓아온다, 쫓아온다.
어, 아이템을 미끼로 주면서 공격해야 되겠다.
쫓아온다, 쫓아온다, 쫓아온다.
이리 와라. 안녕.
안녕!
<laughs> 어딜? 이리 와라, 이리 와라.
안녕!
이리 와라. <laughs> 이리 와라. 아이템 먹으려다가 쓰러지는 수가 있다.
좋아, 좋아. 오빠, 어, 오빠, 오빠, 오빠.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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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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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오빠, 오빠, 안돼, 안돼, 안돼.
일단 도망가야 되겠다.
도망가야 돼, 도망가야 돼.
도망가다, 도망가다. 쪼꼬야, 이쪽, 이쪽으로 와야지.
오빠, 어떡하지, 나?
안 돼, 쪼꼬야.
안 돼.
아이고, 쪼꼬야, 나한테 왔어야 되는데. 일단 나 도망 좀 가볼게.
어?
여기 숨어 있어야지. 쪼꼬 부활 때까지 조금만.
어, 온다, 온다, 온다.
어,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야, 덤벼라.
온다.
나이스.
오, 좋아.
<laughs> 쓰러뜨렸지로.
어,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안녕.
도망가, 도망가.
안녕. <laughs> 나이스.
좋아, 좋아, 좋아.
쪼꼬야 잘하고 있어. 우리 조금만 더 하면 돼요.
오, 잘하고 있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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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 얘 혼자야, 오빠.
받아라! <laughs> 이제 결승전이다, 결승전.
좋아, 좋아, 좋아.
저기 어디 어디 있나? 어, 저 아래쪽에 있다, 쪼꼬야. 여기 아래쪽에 있네, 친구들. 친구들 안녕.
우와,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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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안녕.
좋아.
아싸! 우리 엄청 강해졌다. 어, 저 친구도 센데?
아니, 오빠.
어, 저 친구 체력 없네. <laughs>
됐다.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상자를 먹으러.
상자 보인다.
여기 상자 먹어주고.
먹고, 먹고.
저기 상자 두 개 더 있어.
어, 밑에 애도 있다.
친구들이 오기 전에. 어이구, 여기 친구들이 있네.
여기 엄청 많은 거 아니야?
여기 상자를 먼저. 쪼꼬야 같이 상자 공격해야 상자 빨리 먹을 수 있어. 아이고.
오빠, 오빠 도망가자, 도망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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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오빠, 일로, 일로, 일로.
어, 이쪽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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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으로. 도망가자 도망가자. 아, 너 왜 우리 쫓아오니? <laughs> 왜 우리 쫓아오니? 쪼꼬야 나랑 같은 방향으로 가야 되는데.
안 돼, 나 도망가야 되는데. 오,
이쪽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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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쪽으로 오세요. 이쪽으로. 오, 오, 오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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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이야.
여기 엄청 많다.
깜짝 놀랐다 깜짝 놀랐다. 쪼꼬야 어디가?
오빠.
어, 이쪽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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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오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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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빠.
<laughs> 도망가면서 안 되겠어. 잡아야 되겠어. 도망가면서 쪼꼬야 도망가면서 잡아버려야 되겠어.
안 돼.
안 되겠어.
안 돼, 안 돼. 됐다, 됐다. 됐다.
오케이 받아라.
오빠, 얘 왔어. 왔어, 왔어.
나이스. 나 필살기 있었지.
오, 오.
어이구, 나 필살기 없는데 지금. 지금 필살기 없는데. 지금 필살기 없다. 어이구 어이구, 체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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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채워주고.
오, 나 다 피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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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했다. 좋아.
오케이. 덤벼라.
어, 오빠, 우리 너무 중간에 있나봐.
피해주고. 어이구 어이구, 이게 막 부서지네.
좋아.
피해주고. 어이구, 피해주고 피해주고 체력 좀 채우고.
우리 너무 중간에 있었나봐.
그래, 우리 아래쪽으로 가자. 아래쪽으로 나 따라오세요. 어이구, 어이구, 친구 있네.
오, 여기 있다.
나이스.
좋아, 좋아, 좋아.
<laughs> 친구야 깜짝 놀랬어. 너도.
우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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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laughs> 결승전이다, 결승전.
결승전, 결승전. 오, 따라다닌다.
오케이, 쟤도 우리 편이다. <laughs> 우리 편이지롱.
좋아.
친구들아, 필살기!
봐봐봐.
필살기 쓰고 가서 한 명 쓰러뜨렸고요.
오빠, 얘 하나 남은 것 같아.
한 명 남았어요.
우와, 오빠.
오케이 오케이, 이쪽으로 오세요.
오케이, 오케이. 좋아.
<laughs> 그쪽으로 갈 건가요? 어, 쟤 쪼꼬야, 쟤 혼자 죽는다.
감사합니다. 안녕.
<laughs> 어서!
어, 부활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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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 왔어. <laughs> 승리!
<laughs> 승리!
탁주 쪼꼬의 승리를 축하한다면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쪼꼬야, 셸리랑 로사 내 취향이야.
나는 쉘리랑 포코가 내 취향인 것 같아.
그래? <laughs> 왕초보 탁주 쪼꼬와 함께하는 브롤스타즈 다음 시간도 기대해주세요. 그럼 안녕!
안녕.